룻의 시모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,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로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. 네가 함께하던 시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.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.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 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에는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. 그가 너의 할 일을 네게 고하리라. 룻이 시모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. 어, 우리가 신앙을 이렇게 하면 하다 보면 어, 믿음에 대하여 이제 말씀을 믿고 달려가지만 또 그 믿음이 어, 내 의지가 되어지고 또 그러다 보면 자꾸 이렇게 믿음이 어렵다는 생각을 그렇게 합니다. 그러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이 믿음에 대한 어떤 이제 모양들을 우리 마음속에 형성을 시키고 이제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어, 정말 어, 뭔가 내 마음이 낮아져야 돼. 내 마음이 꺾여야 돼. 또 나는 교회와 함께 해야 돼. 내가 부족함을 줄이고 또 성경을 많이 봐야 돼. 나는 교회와 함께하는 시간이 적어. 이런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어, 정말 내가 믿음으로 가려고 애를 쓰는 그런 어, 시간으로 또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. 그러나 우리가 가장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믿음을 볼 때에 이 하나님은 말씀에 어떤 걸 믿음으로 여기시는가 보면 우리가 비교한 나, 이 나아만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도 이 나아만 장관은 몸이 낫고 싶어서 엘리야가, 엘리사에게까지 갔지만 그 마음 속에 그 자신의 생각을 따라서 그렇게 돌이켜서 몸을 돌이켜 가는 것, 다시 돌아가는 것을 봅니다. 그러나 그 나아만 장관이 그 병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정말 어떤 다른 많은 큰 것을 하라 해도 해야 할 텐데 하는 마음으로 그 엘리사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들어간 것을 봅니다. 어, 정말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 우리는 근본 이 말씀을 거부하는 그런 힘들이 이 우리 우리에게 있는데, 이 믿음은 다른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어, 그 거부하는 그 힘을 이 말씀으로 거스리고 그 말씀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룻기를 볼 때 나오미는 이 룻에게 큰 복을 입히고 싶었지만 어, 복을 입히고 싶어서 어, 그 룻에게 지시한 것이 있는데, 이 여자로서 가장 치욕적이고 또 여자로서 가장 부담스러운 일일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알지도 못하는 남자의 이불을 들고 그 이불 속에 같이 눕는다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일이라고 거부하는 마음이 강하게 일어날 줄 압니다. 그러나 이 룻은 그 시모의 말대로 그대로 그 어머니의 말을 따라서 가는 것을 봅니다. 참 우리가 참 이 믿음을 가져보려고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또 믿음 생활을 잘해보려고 하지만 정말 그 믿음은 너무나 쉬운 것인데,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되게 하시기를 바라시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계획을 두시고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을 어 정말 가감 없이 그대로 들어서 우리가 나갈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겁니다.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너희에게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말한, 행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복을 입히시고 또 우리 영혼에 복을 주시려고 당신의 마음속에 뜻과 계획을 두고 우리에게 행하시는, 그리고 이 말씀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장 우리 마음속에서 정말 내 생각이 거부하고 또 내 생각대로 그렇게 생각이 따로 있지만 그 생각을 거스려 말씀대로 그대로 행할 때 그 말씀은 우리 속에서 분명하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입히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.